어, 섬기고 있는 김득수 목사입니다. 어, 오늘 개예배를 아마 이렇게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제가 그냥 첫 단추만 열고 또 오늘 저녁에 또 내일 저녁에 또 우리 폐회까지 우리 좋은 강사님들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뭐 제가 보니까 그 작년에 제가 인도 차이나 그 오 개국 선교사님들 가정을 저희들이 이제 섬겼는데 어, 우리 오세관 선교사님 회장이 되시고 난 다음에 은밀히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어, 우리 이번에 지도자 우리 대회를 여는데 어, 좀 힘을 모아달라고 그래서 어, 어떻게 또 이번에 재정을 담당해서 그렇게 함께 어, 섬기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 선교 우리 각국의 선교사님들 이렇게 만나서 너무나 반갑고요. 오늘 말씀을 좀 같이 어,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저는 그 뭐 개인적인 얘기를 좀 드리면 어, 못 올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일날 그 아침에 그 설교를 이제 삼 부까지 다 마치고 어, 났는데 제 아내 얼굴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다 이제 인사하고 났는데 어, 하는 얘기가 아버님이 아침에 쓰러지셔가지고 어, 중환자실에 그 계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설교에 또 방해가 될까봐 아마 아침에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듣고 그리고 이제 어제 어, 아버님을 잠깐 이제 면회하고 어, 마음이 그냥 너무 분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많이 망설였는데 어, 그래도 오늘 제가 얼굴 뵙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생각나실 때마다 좀 기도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 보면 우리 제가 연령대를 뵈니까 저랑 좀 연령대가 윗분도 계시고 또 저 밑에도 이렇게 계신 것 같아요. 혹시 제가 여쭤볼게요. 쩐다는 말 아세요? 쩐다? 예, 외국에 계셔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쩐다는 말이 아이들이 요즘 청소년 아이들이 쓰는 한 오, 육 년 전부터, 아니 거의 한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쩐다는 말을 써요. 그래서 어, 저는 애들이 지나가면서 쩐다 쩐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게 욕도 아니고, 그리고 어떨 때 보면 개 쩐다 그러는 거예요. 그, 이게 더 심한 그 욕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 쩐다라는 말이 욕이 아니라 알고 봤더니 뭐 잘한다, 어, 시원하다, 뭐 그런 뜻이에요. 개 쩐다는 아주 잘한다. 아, 그러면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저도 이제 기성세대구나. 저희 이제 아이가, 아, 큰 애가 이제 대학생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소통이 참 어렵다. 그래서 제가 아, 요즘 이제 청년들이나 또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하고 소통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어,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오늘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 같아요. 교인들과도 소통이 중요하고 특별히 우리 선교지에서는 선교 현장과 또 우리 감리교 우리 본부에서도 나오셨지만 그 선교국가의 그러한 그 소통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스위트라고 하는 박사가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인데 소통과 형, 협동과 창조성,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현대사회에서 중요한데 그 소통의 문제를 어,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까? 어, 특별히 오늘 여기 그 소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을 제가 오늘 좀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다 선교지 현장으로 저는 나갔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선교 현장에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 한국에서도 지금 어, 목사님들 가운데 이십사 시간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하는 그러한 훈련도 있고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저는 특별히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오늘 제가 이제 개예배를 들으면서 어, 특별히 오늘 제가 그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음성은 도대체 뭘까? 여러분, 교회 안에 다수결이 있나요, 없나요? 한번 제가 여쭤보게요. 교회 안에 다수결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다수결로 이렇게 의견을 많이 하죠. 우리 뭐 집사님, 권사님 청구할 때도 뭐 삼분의 이 이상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과반수 이상, 삼분의 이 이상. 근데 교회 안에는요, 다수결의 원칙은 안 맞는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과 오늘 우리들과의 관계는 다수결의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하나님의 음성에 직접적인 코드가 맞을 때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음성 듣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오늘 신명기 말씀을 오늘 그냥 짧게 좀 같이 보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최근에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다가 어, 모르겠어요. 우리 선교사님들은 이미 알고 계셨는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막 가슴이요 두근두근 뛰고 또 막 등에 식은땀이 나고 저는 이 말씀 때문에 며칠을 그 사실은 그 고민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괴로워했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이유는 한번 제가 잠깐 말씀을 좀 한번 같이 볼게요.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십일 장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이제 시내산을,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고별 설교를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쭉 지금까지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경험했던 얘기들을 다시 들려주면서 광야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장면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신 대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명히 통하여 말씀하신 거는 너 주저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가서 차지해. 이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었어요. 근데 한번 보세요. 그 다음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너희가 다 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갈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여러분 굉장히 합리적인 말입니다. 야, 우리가 한 번도 올라가지 않은 길이니까 정탐꾼을 좀 보내서 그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모세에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어떻게 됩니까? 각 지파의 수장들을 열두 명을 보내게 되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수아 갈렙만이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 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했습니까? 갔다 와서 우리는 메뚜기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거인이고, 그렇죠, 자이언트, 거인, 그들은 너무나 어, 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열 명의 정탐꾼이 반대를 얘기를 하는 바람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징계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고 광야 일 세대들이 여러분 들어가지 못했던 여러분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근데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뭘 생각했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에 왔을 때 어떻게 자기의 입장을 보여줬어야 될까? 하나님께서는 너 두려워하지 말고 차지하라고 얘기하면 아무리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이야기 같지만 강하게 그들을 밀쳐내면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데 왜 정탐꾼을 보내냐? 오늘 우리들은 올라가서 차지해야 된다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광야 일 세대들은 여러분 가나안 땅을 분명히 밟게 됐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지도력 하나가, 저는 여태까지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정탐꾼 중에 열 명이 반대 의견을 냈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 사십 년의 그 고생을 했다고 저는 여태까지 생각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가 아니라요. 모세 한 사람의 그 입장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이끌고 왔더라고요. 만약에 모세가 그가 결단력이 있었다면 아무리 그들이 뭐라고 한다 할지라도 바로 진군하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고생하지 않아도 그들은 분명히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됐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한 사람의 지도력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장 합리적인 것처럼 오늘 우리가 생각이 든다 할 때 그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것이 바로 진정한 지도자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 어, 각 국에 또 각 대륙에 아마 지도자분들이 오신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 정책이나 방향을 결정할 때에 다수결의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그 메시지를 먼저 우리가 들을 수가 있다면 오늘 우리의 정책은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의 방향으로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각 선교지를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오늘 이곳에 우리 각국의 선교사님들을 대표하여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저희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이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인지 구별할 줄 아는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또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에 우리 선교사님들 되게 하시고 또 이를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아버지 재정적인 지원과 또 하나님 협력하는 아버지 귀한 사역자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번 아버지 이박 삼일의 모든 일정 가운데 동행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